교재 십삼 페이지입니다. 푸르고 높은 하늘과 휘황한 달, 그리고 영롱한 별들, 세상은 이처럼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더욱 아름다우신 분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피조물인 사람은 얼마나 작고도 무력한 존재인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우리들을 영화롭고 존귀한 존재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렇기에 오직 여호와의 이름만이 온 땅에 아름다울 뿐입니다. 하나님은 원수들 앞에서 나를 위하여 친히 변호해 주시는 분입니다. 또한 이 세계 역시 공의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압제당하는 이들의 요새가 되시고 환난 때의 요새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않으시고 은혜를 베푸셔서 실망치 않게 해 주십니다. 예, 오늘 이 팔 편, 구 편도 어, 다윗의 시입니다. 이제 이 시편은 총 다섯 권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일 편부터 사십일 편까지가 일 권이고 그 다음에 사십이 편부터가 이 권, 이렇게 쭉 돼서 다섯 권으로 되어 있는데 어, 앞부분 일 권에 다윗의 시가 압도적으로 많이 있습니다. 예, 오늘 본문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할 때 맨 먼저 기도할 제목은 영적인 감수성을 갖게 하소서 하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영적인 감수성. 쉽게 말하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때만이 아니라 사람을 만나거나 일상의 모든 순간순간에 하나님 뜻을 묻는 영적으로 아주 하나님과 친밀하고 예민한 관계를 갖게 하소서 하는 기도 제목입니다. 그 아주 좋은 모범이 어, 다윗에게서 등장합니다. 자, 우리 삼 절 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주의 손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아멘. 우리가 어제 시편 말씀 묵상할 때 어, 다윗은 항상 그냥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 나의 왕이신 분, 나의 요새신 분, 항상 하나님과 <clears throat> 자신의 관계가 영적으로 친밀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 하는 느낌만으로 자기중심적인 신앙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 한 예수님이 죄인들을 위해서 죽으셨듯이, 하나님을 정말 사랑했던 바울이 이방 선교에 앞장섰듯이, 하나님과 관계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하나님 앞에 내가 바로 선 것에 만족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사랑하신 다른 사람들, 다른 자연 만물을 보면서 하나님 원하시는 일을 찾게 되는 거죠. 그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다윗이 오늘 삼 절에 보면 하늘과 달과 별들을 보면서 고백합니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 주께서 베풀어 주신 달과 별. 그리고는 자기의 존재를 생각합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참 다윗이 대단한 사람이지요. 우리는 늘 달을 보고 해를 보고 별을 보는데 이 아주 시적인 표현 아닙니까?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 주님께서 나를 사랑해서 베풀어 주신 달과 별들을 제가 봅니다. 그러면서 스스로를 생각하는 거죠. 하나님, 제가 뭐길래 저를 위해서 이 아름다운 자연 만물을 만들어 주셨습니까? 여러분, 같은 해를 보고 같은 달을 보고 같은 별을 보아도 이렇게 하나님 사랑을 노래하는 경우가 있고, 전혀 무감각하게 무덤덤하게 을에 뜨는 해고 을에 지는 달이고 그렇게 바라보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자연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자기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것이 영적인 감수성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이 가을을 맞이하면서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오늘 새벽에 나오면서 어떤 기도를 하면서 나오십니까? 그리고 돌아가실 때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교회는 위치가 좋아서 남산 걷는 분도 많고 한데 그런 게 이렇게 산책하면서 무슨 생각을 하십니까? 오늘 이 다윗의 영적인 감수성을 본받으셔서 오늘도 어제와 같은 하루가 아니라 지금까지 역사 속에 없었던 오늘이고, 오늘이 지나면 역사 속에 단 하루도 같지 않고 사라질 하루입니다. 그런 영적인 감수성을 가지시고 만나는 분들마다 걷는 데 일에 있는 꽃길, 꽃을 볼 때도 바람을 볼 때도 저 하늘을 볼 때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은혜에 찬송할 수 있는 영적인 감수성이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영적인 감수성이 있으면 두 번째로 하나님 앞에 찬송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기도 제목은 늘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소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존재만 바라보고 찬송하는 게 아니라 자연을 바라보고도 찬송하고 또 함께 있는 가족들을 보면서도 하나님을 찬송하고 그렇게 늘 영적으로 찬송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지요. 여러분, 신앙생활하는 분들도 가만히 보면, 그리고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여러분들도 계시지만 다 신앙의 색깔이 다릅니다. 무지개 색이 일곱 개 색깔이듯이 신앙생활하는 성도들도 그분의 개인적인 성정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신앙생활하는 기본적인 태도가 다 다르지요.
열심히 열심히 기도하는 것 같은데 가만히 보면 기도인가 신세 타령인가 이런 생각이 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게 앉으면 주여, <laughs> 그것 뭐 나쁜 건 아닌데요. 그냥 모든 기도 제목이 답답하다, 힘들다, 괴롭다, 왜 내 인생이 이러냐. 물론 여러분 그런 것도 하나님 앞에 낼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기도인데 수십 년 신앙생활 하면 할수록 기도의 태도가 바뀌고 기도의 내용이 달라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주신 감사의 제목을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기뻐하고 찬양하면서 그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이야, 참, 참 훌륭하다. 지난 화요일 날 우리 시찰회를 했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지역에 있는 지역 교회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일 년에 두 번씩 노회를 앞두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각 교회 상황을 들어보는 게 시찰회거든요. 제가 시찰장을 하다가 이제 그만뒀습니다. 이 자리 안 맞는 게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지 모릅니다. 그런데 시찰장을 그만둘 때 이제 일부러 예배를 드리는데 그 왕십리 중앙교회 양의섭 목사님께서 설교 제목이 감동이 있는 교회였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에도 감동이 필요하다. 그래서 목회자가 성도들을 감동시킬 수 있어야 하고 성도들이 서로를 보면서 감동이 돼야 하고, 그래서 뭐 많은 행사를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교회 오면 그냥 감동이 되고 은혜가 되고, 그래서 그 여운이 깊이 남아서 그 감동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기뻐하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 참 훌륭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신앙생활에도 그대로 적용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어떤 성도를 사랑하실까요? 물론 모든 성도들을 사랑하시겠지요. 그런데 하나님도 같지 않을까요? 하나님을 감동하게 하는 성도를 하나님 기뻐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머리털 하나까지 다 세시는 하나님이 우리가 이 새벽에 와서 어떤 기도할지 하나님 다 이미 아시겠지요. 그런데 형편이 힘들고 어려워서 그 기도만 줄곧 기도하고 한숨 쉬면서 답답한 가슴으로 가는 그런 성도도 물론 하나님 기뻐하시겠지만 어떤 성도를 더 기뻐하겠습니까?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을 먼저 찬양하고 하나님께 힘들고 어렵지만 감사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이 새벽에 나올 수 있게 감사하고 제 입술을 열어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거 하나님 다 아는데 그 가운데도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목을 찾고 그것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성도, 그런 성도를 하나님께서 얼마나 더 기뻐하시겠습니까? 얼마나 더 감동이 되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팔 편, 구 편 보면 다윗의 대부분의 기도 제목이 하나님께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다윗이 기쁘기만 했겠, 했겠습니까? 어제 말씀드린 대로 장자 압살롬에게 쫓겨서 도망가기도 하고 자기 아들, 딸 서로 싸워가지고 불화가 일어나기도 하고 그 사울 왕의 미움을 받아서 죽을 고비를 얼마나 많이 넘겼습니까? 그리고 밧세바 때문에 또 얼마나 부하 장수들에게 존경과 신임을 잃었습니까? 다윗이 훌륭하고 위대하지만 참 상처도 많고 쓰라림도 많고 모든 역경을 견뎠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면 얼마나 하나님을 은혜롭게 찬송하는지 한 구절 한 구절 읽어봐도 얼마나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하기를 즐기는 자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다윗의 시편, 앞으로도 다윗의 시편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제 형편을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기도보다 먼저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먼저 하나님을 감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는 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 구 장 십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구 장 십일 절 다 찬송하는 내용이지만 한 구절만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아멘. 그래서 다윗의 이 시편의 주어는 거의 대부분이 여호와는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불러놓고 우리 기도만 주로 하잖아요. 이것 들어주시고 이것도 들어주시고 이거 안 들어주시면 재미없습니다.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다윗을 보십시오. 여호와는 인자하시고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나의 산성이시고 나의 방패시고 찬송 중에 거하시고 모든 제목이 여호와께 찬송합니다. 그리고 그러는 가운데서 자신의 간절한 기도를 중간중간에 넣고 있습니다. 자, 십삼 절 한번 보시죠. 구 장 십삼 절, 구 편 십삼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아멘. 자, 십구 절 이십 절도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일 뿐인 줄 알게 하소서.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첫 번째 오늘 기도 제목은 영적인 감수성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끝없이 찬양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 번째, 하나님을 찬양하는 가운데 나의 기도를 주님께 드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소서. 이게 순서가 중요합니다. 내 간구만 일방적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게 아니라 우리가 십일, 십삼 절 말씀 읽었고 십팔 절, 십구 절 말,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읽었는데 다윗의 기도를 가만히 시편을 분석하면 하나님을 계속 찬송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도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심지어 하나님 앞에 너무 힘들어서 막 간구할 때에도 간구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마지막에는 항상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인간적으로 한번 생각해보면요, 다윗은 정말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야 하나님 사랑을 받는지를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힘들고 어려도 항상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그 하나님께 아주 흐뭇한 마음을 갖게 합니다. 그러면서 중간중간 여호와여 일어나사 나를 도우소서. 하나님을 또 막 찬송하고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여러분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다윗의 기도를 안 들어주실 수가 있겠습니까? 힘든 거 뻔히 아는데 힘든 거 다 나누고 놔두고 하나님 이름만 끝없이 찬송하고 중간중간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저와 함께 해주십시오. 그럼 하나님께서 상상을 해보면 보좌에서 일어나서 기뻐서 춤을 덩실덩실 추시다가 그래! 내가 너 구하지 않은 것도 다 주겠다. 그러니 다윗이 하나님 앞에 복받는 사람, 우리 주님 말씀하신 대로 내 마음에 합한 자라 하는 칭찬을 얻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시편 팔 편 구 편 생각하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 있을 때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뵈면서 자연 만물을 보면서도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는 영적인 감수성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 가운데 끊임없이 하나님을 먼저 찬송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가운데 주님 앞에 나의 기도 제목을 아뢰게 하소서. 그렇게 기도하셔서 영적으로 충만한 여러분들, 지혜롭게 기도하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신 제목 놓고 다 함께 주님 앞에 오늘 하루는 특별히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기도를 드리도록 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